안녕하세요. 저희는 시사논술 작성 실습 2조로 이번 공모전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희 조 조장인 동아시아국제학부 22학번 이사랑입니다. 저희 조는 저를 포함한 문화디자인 경영학과 김인학 학우, 경영학과 김수린 학우, 언론홍보영상학부 김조경 학우, 사회학과 정혜경 학우까지 5명으로 이루어진 조입니다. 시사논술 작성 실습 수업 시간에 사회 현상과 관련된 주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를 단순히 수업에서만 활용하는 것이 아쉽다고 느꼈습니다. 마침 교수님께서 사회혁신 역량 교과목 영상 공모전을 추천해 주셔서 조원들과 충분한 논의 끝에 공모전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최근 큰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전세 사기에 대한 경각심을 알리고 도움을 주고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대학생들이 전세 사기를 어떻게 당하는지에 대한 스토리텔링과 실제 피해자 인터뷰 내용을 포함해 문제의 심각성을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피해를 입었을 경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한 정보도 담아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사회혁신 역량 교과목 영상 공모전 화이팅! 고등교육혁신원 화이팅!
혹시 이 집 괜찮은 거 맞나요? 그 집주인분이 신뢰할 수 있는지 좀 걱정이 돼서.
걱정하실 수 있죠. 근데 아시다시피 저희 거래처가 다 계약도 잘 지금까지 잘 성사해왔었고, 그리고 이분 신뢰도가 괜찮으세요.
음,
그래서 저희 믿고 한번 계약하시죠.
네, 그래도 조금 걱정이 되네요. 전세 사기가 요즘 많이 문제가 되고 있어서.
아, 그쵸. 저희 다 인지하고 있고, 그래서 이분 신용도 다 체크했고요. 그리고 이분이 또 관리비를 매달 다 꼬박꼬박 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라도 한번 계약하시죠, 저희랑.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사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집주인이 왜 이렇게 연락을 안 받지? 혹시 나도 전세 사기 당한 건가?
전세란 한국에만 있는 독특한 주거 형태로 일정 금액의 보증금을 집주인에게 맡기고 월세를 내지 않고 거주한 뒤 계약이 종료되면 보증금을 돌려받는 주거 형태입니다. 하지만 전세계약 과정에서 세입자가 금전적인 피해를 입는 경우가 다수 발생하고 있는데요. 바로 전세 사기입니다. 전세 계약 과정에서 세입자가 집주인의 재정 상태나 집의 권리관계를 명확히 알기 어려워 다양한 형태로 전세 사기가 발생하고 있다고 하죠. 그중 무자본 갭 투자를 활용한 깡통전세 사기 수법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세입자의 전세금으로 부동산을 구입해 매매계약과 전세계약을 동시에 진행하는 방식인데요. 이러한 수법의 전세 사기는 언론 보도를 통해 2022년부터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사회의 공분을 샀던 세모녀 전세 사기 사건, 빌라왕 사건, 미추홀구 전세 사기 사건 모두 수백 채의 빌라를 세입자의 돈으로 사들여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은 무자본 갭투자를 이용한 전세 사기 사건들입니다. 대부분 사회초년생이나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벌어진 사기 행각들이었다고 하죠. 부동산 중개사의 도덕적 해이, 전세자금 대출 확대, 아파트 선호 현상이 전세 사기 현상을 부추겼습니다. 2022년부터 최근까지 전세 사기로 인한 피해액만 2조 3천억 원에 달했으며 벌써 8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다고 하는데 가히 사회적 재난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미추홀구 전세사기 사건 이후 정부는 전세사기 특별법을 만들었습니다. 전세사기 피해자에게 경매 우선 매수권을 부여하고 경매 자금을 대출해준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전세사기 피해자가 대부분 사회초년생으로 경매에 참여할 수 있을 정도의 여윳돈이 부족하기에 실효성이 크지 않습니다. 이에 정부는 2024년 8월 첫 여야 합의 법안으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을 통과시켰는데요. 개정된 부분은 전세사기 피해자가 공공임대주택 입주 형태로 임차료를 내지 않고 그 피해 주택에서 최대 10년간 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이동이 잦은 사회초년생에게는 오히려 족쇄가 될 수 있어 그 실효성은 앞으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피해자 대부분은 대학생과 사회 초년생이었는데요.
전세사기, 대학가도 피해가지 못했는데요. 최근 대학가에서 전세사기 문제가 자취를 시작하거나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청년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라고 하죠.
전세 사기 문제가 코로나 끝나면서 갑자기 확 급증하더라고요. 처음 제가 전세를 계약했던 게 22년인데 그때보다 지금이 더 건수나 심각성이 높아져서 인지는 하고 있었고,
갈수록 심각해지는 전세사기 문제에 대학생 명석 씨는 두 번째 전세계약 때는 전보다 꼼꼼한 확인 절차를 거쳤다고 합니다.
제가 연락할 수 있는 매물 관련된 공식 문서 다 연락하고, 매물을 구할 때도 그 보증보험 그걸로 좁혀서 구했었고, 제가 할 수 있는 걸 그냥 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전세사기에 대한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다고 하는데요. 전세 제도는 만들어졌지만 계약 과정을 보증해주는 규제나 장치가 없는 것이 큰 문제라고 답했습니다.
우리나라에만 있는 이상한 제도잖아요. 처음 이 제도를 들었을 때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았거든요. 보증금을 그냥 넣고 세를 내지 않고 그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범죄가 발생하는 이유는 이걸 막고 보증해주는 규제나 장치가 거의 없다시피 하다고 생각해서 완전히 개인의 P2P 계약으로 넘기고, 제도는 우리가 만들어놨지만 안정성 확보하고 이런 거는 완전히 개인한테 맡겨버리는 거여서.
그렇다면 대학생이 전세 사기에 유독 취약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대학생 같은 1인 가구가 선호하는 주택은 대규모 부동산 회사보다는 소규모의 개인 임대인이 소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 임대인은 전문성이 부족하거나 법적 규정을 잘 따르지 않는 경우가 다수 있는데 사회초년생이 이에 능숙하게 대처하기가 어려운 실정인데요.
또한 대학생들은 주거계약을 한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부동산 지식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세계약 과정에서 주의할 부분을 놓치기 너무 쉽죠. 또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다 보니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찾게 됩니다. 시세보다 저렴한 전세 사기 매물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는 건데요. 허위 매물이나 과도하게 조건이 좋은 매물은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추가로 대학생을 비롯해 전세 사기가 쉽게 일어나는 가장 주된 요인 중 하나는 정보의 비대칭성입니다. 말 그대로 세입자가 알 수 있는 정보와 집주인이 알 수 있는 정보의 양이 다르다는 것인데요. 계약 과정에서 집주인이 비협조적으로 일관한다면 세입자가 정보를 투명하게 얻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혹여나 공인중개사가 집주인과 공모한다면 전세 사기를 피하기가 더욱 쉽지 않죠. 정부에서 전세 사기를 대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결국 우리 스스로를 전세 사기로부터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를 예방하고 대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적정 전세 가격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 부동산 온라인 광장에서 상담을 꼭 받아보세요. 계약 전 등기부등본을 통해 집주인의 정보를 확인해야 합니다. 근저당, 압류, 처분 금지 등 권리 제한 사항 여부가 있는 집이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어서 전세보증보험 가입 가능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고 정부24에서 건축물 대장을 통해 위반 건축물 여부를 확인해보세요. 계약 시에는 집주인 본인과 직접 계약하고 보증금은 집주인 명의 계좌로만 송금해야 합니다. 또한 임대인이 미납한 국세가 있으면 경매나 공매 등으로 건물을 처분할 수 있으니 임차 보증금을 돌려받기 위해서는 임대인의 체납 여부에 대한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만약 전세 사기를 당했다면 국토교통부 상담센터에 신고하고 법률구조공단의 도움을 받으세요. 보증보험에 가입한 경우 보험금을 신속히 청구하여 보증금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철저한 확인과 준비가 전세 사기를 예방하는 첫걸음입니다. 당신의 소중한 권리를 지키세요.